한겨울 모쏠 찐따가 그녀에게 첫눈에 반해버립니다. 하지만 그녀는 무언가 심상치 않은 비밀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만남은 그녀에게 우산을 씌워주면서 시작됩니다.
아, 고맙습니다.
짐을 들어 그녀가 운영하는 꽃집으로 옮겨주게 됩니다.
아, 여기에요. 도착했어요. <laughs> 면접이래.
그녀의 산뜻한 성격에 반한 남자는 꽃집에서 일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역시 멋있다. 키 큰 사람.
그치만 중간에 저는 이 대사를 듣고 더 이상 감정을 이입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루저남이니까요. 주인공은 결국 존잘남이었고 당연 그녀도 존잘남에게 반해 선톡과 셀카를 보내게 됩니다. 존망세상. 자신감이 차오른 주인공은 데이트를 신청하며 결국 이 게임은 속전속결 존잘남의 연애 스토리였던 것입니다.
좋아요. 한영씨!
시내 광장에서 그녀의 아름다운 목소리가 들립니다. 하, 나는 언제 저런 목소리 들어보냐. 처음에는 영화를 보고 그 이후 식사를 하는 평범한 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단 그녀의 얼굴은 평범하지 않네요. 갑자기 그녀가 무거운 주제에 질문을 하였고 저는 괜히 유식한 척 논리적인 사람으로 비춰지길 바랬습니다.
해서는 안 되는 상황이란 건 한영 씨랑 밖에서 더 놀고 싶었는데.
그녀가 갑자기 몸이 안 좋다고 하며 결국 저는 뭐가 잘못된 건지 모른 채 차이고 맙니다. 하지만 저희에게 save load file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운명을 개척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개소리하지 말고 아까와는 다른 답변을 해주었습니다. 애프터 서비스까지 완벽하게 말이죠.
한영 씨 좋아한다고요. 처음 봤을 때부터 지금까지 쭉이요.
아까와는 완전 다른 양상으로 가게 되었고 그녀에게 진실된 고백까지 받게 됩니다. 이후엔 그녀가 매우 아프다는 문자를 받게 되었고 꽃집은 하루 휴업하기로 합니다. 다음날 출근길에서 다시 만나게 된 그녀는 머리색과 눈 색깔이 차가운 얼음 색깔로 바뀌어 있었지만 보고 싶다는 말에 정신이 혼미해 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한영 씨! 엄청 엄청 보고 싶었어요. 한영 씨한테 떠오르는 그곳이요.
갑자기 춥다고 한 그녀는 따뜻한 곳을 가고 싶어 합니다.
한영 씨가 생각하기에 내가 가장 따뜻하게 있을 수 있는 곳.
평상시 아무리 눈치가 없는 남자일지라도 어떻게 리드할지 모르는 빡대가리는 없을 것입니다. 나의 이상형이 우리 집에 머무른다고 생각해보세요. 내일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행복할 것입니다.
제 뺨을 한번 만져봐요.
뺨을 만져보라는 그녀의 말에 떨리는 마음으로 만져보게 되는데 갑자기 차가운 냉기가 뼛속 깊숙이 전달됨을 느끼며 모쏠남이 놀랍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몸이 훨씬 더 차게 되는 체질을 갖고 있어요.
첫눈이 내릴 때 더욱더 차가워지는 특이한 체질을 갖고 있다고 그녀가 고백합니다.
곁에서 계속 챙겨주시려던 우리 엄마 아빠는 결국 누군가 사랑해줄 리가 없어요.
불행하게도 그녀의 냉기는 결국 부모님마저 잃게 만들었습니다. 트라우마가 생긴 그녀는 자신은 사랑받을 수 없는 존재이고 한탄하며 즙을 짜기 시작하는데 어디서 본 건 있어 모쏠남은 키스 타이밍을 잡습니다.
친엄마랑 친아빠마저도 가까이 올 수 없었던.
그리고 그녀의 말,
더 할 거면 방에 불부터 끄고 와요.
업계 포상이 내려집니다.
하룻밤이 지나고 나서 생뚱맞게 그만 만나자는 말을 합니다.
나 이제 한영 씨 더 못 볼 것 같은데.
그녀는 꽃뱀이었나 봅니다. 사실 그녀의 살인적인 냉기는 가슴 한가운데 박혀있는 얼음 때문이었으며 계속해 커져가는 얼음은 더더욱 주변을 차갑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그만 만나야 한다는 말 이제 이해되죠?
하지만 우리 모쏠들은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습관이 있습니다.
한영 씨를 더 못 만난다느니 죽는다느니 못되게 말해서 미...
결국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게 되었으나 시간이 흐르면서 상황은 더더욱 악화되었고 그녀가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아무리 가상이라 하지만 그녀를 놓칠 순 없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플레이하여 최상의 선택을 하고 그녀의 저주를 풀 겁니다. 쓰러져 있는 그녀를 꽉 껴안고 의식이 돌아오게 만든 데 성공했으며
한영 씨! 한영 씨!
모솔람은 마지막 쐐기를 박습니다. 뜨거운 포옹으로 그녀의 저주가 풀리게 되고
라니 정말 기뻐요. 이대로 내 마지막 사랑까지 되어줄 거죠?
그렇게 모솔람은 솔로에서 탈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정도로 솔로 탈출이 힘들다면 전 솔로로 살아가겠어요. 감사합니다.